안녕하세요. 자연요리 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LA갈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갈비는 보통 LA갈비는 냉동 상태로 받아보게 되는데요. 이 갈비는 냉장고에서 좀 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급하시면 바로 물에 담그어서 하시면 됩니다. LA갈비는 흐르는 물에 하나씩 하나씩 잘 씻어야지만 이 뼈가루가 제거가 됩니다. 깨끗이 씻어주신 다음에는 물에 잠길 정도로 그릇에 갈비를 넣고 설탕 한 큰술을 넣어서 한 삼십 분 정도 핏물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자, 핏물을 제거한 고기를 이렇게 칼집을 듬성듬성 내주면 훨씬 더 양념이 잘 배이게 됩니다. 때때로 좀 거슬리는 기름기가 있으면 이때 좀 손질을 해주셔도 됩니다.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다진 마늘 넉넉히 넣어주시고 다진 대파도 넉넉히 넣어줍니다. 양파즙, 조선간장, 설탕, 저는 원당을 사용했습니다. 생강술, 청주로 하셔도 됩니다. 네, 후춧가루는 기호껏 넣으시면 됩니다. 물을 넣어주시는데요. 저는 다시마 물을 넣었습니다. 그냥 생수 넣어주셔도 무방합니다. 다시마를 넣어주면 훨씬 더 감칠맛이 납니다. 참기름, 자, 양념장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양파즙과 배즙은 그냥 갈아서 쓰셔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좀 지저분해지고 음식이 잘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즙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번거로우시면 그냥 갈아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손질한 갈비를 양념을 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래도 한 서너 시간 정도 재웠다가 구워 드시면 됩니다. 이제 갈비를 구워 보겠습니다.
달군 팬에 갈비를 세워놓고 양념을 한 국자 이렇게 넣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불의 세기는 중간불 정도에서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양념을 넣었기 때문에 조리듯이 구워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뚜껑을 덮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보통 갈비는 진간장이나 양조간장으로 많이 재우시는데요. 이렇게 조선간장으로 갈비를 재우면 색깔은 조금 옅지만 개운하고 깔끔한 맛이 납니다. 한번 뒤집어서 이때부터는 뚜껑을 열고 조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물기가 거의 없이 바짝 졸여주시면 이제 맛있는 갈비 완성입니다. 불맛을 느끼시려면 이때 토치를 조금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